지난 일 일 여덟 번째 전세사기 피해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들이 바라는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은 진척이 없습니다. 결국 피해자들은 서울 용산 대통령실까지 행진을 예고했습니다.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는 십사 일 저녁 여덟 시 서울역을 출발해 용산 대통령실 앞까지 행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죽어가는 전세사기 피해자를 구하라는 구호를 외칠 예정입니다. 앞서 지난 일 일 대구 전세사기 대책위원회에서 활동하던 삼십 대 여성 A씨가 유서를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책위 등은 A씨가 전세사기 특별법의 보호를 받지 못했으며 이 같은 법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특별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십일 대 국회 임기 내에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인 국민의힘이 여전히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에 난색을 표하고 있어 난항을 겪을 전망입니다. 민주당 등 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도 윤 대통령이 재의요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기 때문입니다. 윤 대통령은 전세 사기 문제의 원인이 전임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인한 것이라며 막대한 재정 투입이 불가피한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에 동의하기 어렵다는 의사를 여러 차례 비쳤습니다. 특히 지난 구 일 취임 이 주년 기자간담회에서 지난 정부 때 매매 가격만 폭등한 게 아니라 전세가가 폭등했다. 갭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고 전세 사기도 발생해 국민이 큰 고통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혹시나 하는 심정으로 지켜봤지만 결과는 역시나였다며 여전히 나는 잘했는데 소통이 부족했다고 고집하고 있다. 오답을 써놓고 정답이라고 우기는 것과 뭐가 다른가 라고 꼬집었습니다. 앞서 민주당 등 야당은 지난 이 일 국회 본회의에서 선구제 후 구상을 골자로 하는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부의안건을 처리했습니다. 국회는 이 일 본회의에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본회의 부의건을 재석 이백육십팔 표 중 찬성 백칠십육 표, 반대 구십 표, 무효 두 표로 가결했습니다. 부의는 본회의에서 안건을 심의할 수 있는 상태가 됐다는 뜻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열리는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개정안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를 앞두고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 등은 지난 십 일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추경호 국민의힘 신임 원내대표에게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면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안상미 전국대책위 공동위원장은 겉으로 피해자를 공감하는 척하며 민생이라고 하면서 내놓는 변명과 대책을 보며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시간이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대책위는 대통령실 행진과 관련해 또 한 명이 희생됐다. 고인을 포함한 피해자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부와 여당은 피해자에게 도움이 되는 특별법 개정을 반대하고 있다며 특별법 개정과 제대로 된 대책 마련을 거듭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